아이고, 머리야.
두통, 치통, 마음에 상처가 있으시다고요? 그렇다면 사콜 힐링센터. 첫 번째, 인간 반창고.
누가 호를 그렇게 해요?
이 튼튼한 몸으로 한번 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둘째, 사랑으로 꽉 채운 인간 비타민.
경고, 경고.
셋째, 인간 청진기.
반창고 딱 붙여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서 끝이 아니다.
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만병통치약 강처방에
사랑이 너무 아파요.
댄스는 물론 감동 100% 보장 플랜까지.
노래로 제가 마음을 듬뿍 보냈습니다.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또 전화 왔어.
아, 여보세요, 여보세요. 강릉이요?
사콜 힐링센터 오픈. 어서 오세요.